옛날 같으면 내가 여기서 배영, 자유형은 잘하는데 <laughs> 지금은 못 오더라고. 안 되더라고.
왜? 하면 되지.
안, 못, 안 돼, 이상한 게. 안 나가.
이상하게?
응.
해봤어?
저 뭐냐, 저, 그, 요발인다, 그거.
요반 데 가서 한번 해보셨어요?
아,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음.
여기서 앉아가지고 발만 담그세요.
음. 수건 깔고 앉아서.
네, 수건 깔고.
물 그 퍽퍽 나온대. 저기 물 나온대.
저 몰랐는데?
다 물 다 나온다. 나 저쪽에서 앉아.
발이 닿을까? 발이 닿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바지가 내가 잘 안 올라가지고 바지.
다리가 엉덩이에다가 그거 딱 대고 바닥에 까세요. 두껍게 깔아. 그렇지. 두껍게 깔고.
그 물 나온 거 그거 어디
해볼게, 내가 해볼게. 응.
이 바지가 안 올라가서 발만 담갔습니다.
바지가 안 올라가? 네, 발만 담그세요, 어머니. 내가 찾아와서 할게. 천천히, 엄마. 천천히 앉아갖고.
엉덩이가 그냥 탁 넘어지니까
천천히, 그냥 일단 바닥에 앉고, 그 다음에 발만 넣으세요. 응, 일단 바닥에 앉아봐. 아이고. 천천히 앉아보세요. 천천히 앉고. 아, 왜 이렇게 힘들게 앉아, 너무.
뭐 발이 안 꼬그라지니까 꼬기리가 힘드니까
그냥 딱, 딱.
이제 못 앉아 이게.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노인들 이러면 또 엉덩이가 깨진대. 뼈가 그 저기니까.
뼈, 그거, 엄마, 그거 큰일 나, 그러면은.
우리 그 원권사 원냐 그 친척 어머니 그거는 엄청 부자 타워페이스 사는데 그 소파에 앉은데 그 엉덩이가 깨졌대.
응. 응. 아이고, 엄마, 큰일 나, 엄마. 조심해야 돼.
소파에 앉은데 그렇게 그냥 치매가 오더래.
응.
그래서 죽었어.
너 조심해야 돼.
재산 많이 고쳐서 내 자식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무슨 소용이야.
자식들도 다 돈 많이 갖고 막 부자 뻥뻥 그리고 뭔가.
아이고, 이제 물 나오죠? 야, 엄마랑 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것도 이따가 누가 선글라스를 놓고 갔네.
손을 놓고 갔어?
밤에 선글라스 끼고 왔나봐. <laughs> 이건 이따 발 닦으세요.
그러니까. 넌 안 앉아?
나도 앉아서 할 건데 수건 갖고 와서 할게. 아이고, 엄마 자꾸 잘하시네, 우리 엄마.
수건 이걸로 다 닦아도 되니까 너 이걸 해 그냥.
그럼 이걸로? 그래요?
저기가 많이 나오네.
저기가?
저쪽에 많이.
해야지. 아들하고 사이좋게 앉아있으니까 어때?
좋아. <laughs> 이거 발 좀 안으로 당기라.
<laughs>
좀 세다.
어때?
이 안에도 물이 나오니까.
그래도 발 따뜻한 거 기분 좋지 않아요?
좋아.
비싼 호텔 왔으니까는 발도 담그고 가고 그래야지. 시설도 좀 쓰고. 하긴 뭐 여기다가 이 위치에다가 이렇게 큰 호텔 지어놨으니 뭐 사람들이 또 얼마나 오겠어 여기에요?
또 한국 객실에 비하면 객실 그리고 고층으로 앉은 게 별로 많지 않을 건데 그걸로 다 운영을 해나간가 봐요.
넓게 많을 것 같은데?
예?
넓게 넓게 많을 것 같아.
많네?
봐. 여기 3층이잖아.
응.
3층인데 저기까지 동이 막 저쪽도 넓게 있고 여기 뒤에도 있고.
응. 여기 뒤에 있는데. 그래, 근데 한국은 막 높이 막 몇 층 막 몇십 층 짓잖아. 응, 그런 게.
여기도 객실 많은 것 같아요.
많아?
한 거의 뭐 80개, 90개 되겠는데? 엄마 뒤쪽으로도 또 건물 높은 데 있으니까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보자.
어디?
뒤에 건물.
거기를 뭘 올라가 봐. <laughs> 여기 여기서 보면 되지. <laughs>
꼭대기가 있다. 그러니까 난 또 꼭대기 올라간 걸 좋아해요. 그래서 꼭대기에서 또 보고. 저기도 타월이 다 있네.
여기도 있다. 저까지 저까지 필요가 없네.
갈 필요가 없네. 네, 이러려고 반바지 입고 왔어. <laughs> 이러려고 반바지 슬리퍼 입고 왔어.
그래? <laughs>
바지 좀 젖었네. 바지 좀 타갖고.
금방 갈지. 맞아, 우리 천이 금방 말르면 괜찮아.
그래서 여기 와서 편하게 샤워하시고 편하게 이렇게 있으니까는 그래도 좀 마음 좀 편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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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엄청 아주 개운하게 즐기고 있어.
푹 즐기세요, 엄마.
<laughs>
네, 아유 잘하네.
엄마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아이고, 나 손 뭐 이렇게 흔들라고 그랬어. <laughs>
반갑잖아. 엄마 웃는 모습이 너무 이뻐요, 엄마. 응, 됐어.
이제 그만 웃으라고. 나 이빨 때문에.
그래?
이빨이 없으니까 아주.
그냥 상쾌하잖아, 그래도.
예?
상쾌하지 않아요?
좋아, 너무 좋아.
아, 아침을 너무 든든하게 많이 먹었다. 또 우리 엄마 아들이 이렇게 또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그래?
이건 또 비치 바라보고 있네.
여기서 뭐 앉아서 쉬기도 하고.
응, 저거 다 있네. 여기만 있는 거야, 저거 다.
응. 잘 해놨잖아.
응.
저도 건물이 옥상에 올라갈 수 있나?
응.
옥상에서 밖에 볼 수 있나?
오늘 옥상 올라가겠냐, 몰라고.
그래? 저기 로비로 한번 나가보자.
응?
로비로 한번 나가보자.
어디로 오기 소리요?
요 가운데 나가보자. 응, 수영도 한번 하셔야죠. 배영 한번 싹 잘 해봐야지. 사람들 많이 이렇게.
뭔 상을 다 갖고 밥상 갖고 온다냐?
아, 여기 식당이 있어요.
응.
Breakfast 식당. 아, 이런 식당. 식당이 두 개네. 딱 겪어보니까 사람이 성격이 원만해지 급하면은 너무 안 좋아. 차분하고 침착해야지 사람이. 아이고, 우리 엄마 샤워하고 자꾸 자니까 개운하네.
응, 엄청
여기도 뭐 그래도 괜찮지 않아? 잘 해놓지 않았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음악도 좋은 음악 잘 나오고.
여기는 뭐냐, 여기?
이거요?
응.
스파, 아, 식당인가? 아니요.
식당?
여기 무슨 뭐 직원들 있는 저건가 봐요. 물건 이것저것 비치해놓고. 자, 문 한번 열어보세요. 아이고, 잘 들어오시네. 잘 열고 잘 들어오시네. 그냥 프린터도 하고 앉아서 컴퓨터로 작업도 하고요.
저거, 이거 저기 쑥배기 치 여기.
쉬었다 가는 거야.
저거 어저께 식당이었지?
네. 아침, 점심, 저녁 다 해요.
점심도 해?
네.
점심 메뉴가 좋은가 저런 거는? 저런 식당만 못 오냐? 안 가봐서 모르지.
저게, 근데 뭐 대충 알지 뭐.
<laughs> 응.
밖에 좀 쌀쌀하네.
그래서
네, 그래도 모처럼 온 건데 리조트에서 호캉스를 해야죠, 엄마.
처음 왔, 모처럼 해서 처음 왔어. 저 다 건물이 여기 호텔 같다.
네, 다 이어졌어요.
저쪽까지.
큰데 엄마 여기. 끝까지 내려갈 수 있겠어요?
여기까지?
못하면 일로 그냥 돌아 내려가고, 돌아갔다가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자.
레고랜드가 어디?
저 끝에요.
저기.
네, 왼쪽에.
저런 힐튼 호텔 다 하나 저렇게 커?
네, 힐튼 호텔이고요. 여기는 웨스틴 조선하고, 웨스틴 호텔하고 세라톤 호텔에 같이 붙어 있어요.
응. 응. 같이 붙어 있어?
두 개가 같은 저기야.
응.
같은 소속 호텔이에요.
응.
우리 엄마랑 걸으니까 너무 좋다.
응.
건강해진 느낌이 엄마가 활기가 막 도는 게 느껴져.
응. 그래요?
우리 엄마 활기 생긴구나 이렇게. 네, 일부러 세수 안 하고 나온 게
응.
그 햇볕 나면은 밤새 이제 자면서 생긴 기름막으로 썬팅을 하려고 <laughs> 얼굴을 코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햇빛 나오니까 들어갔어.
들어가자. 여기 돌아서 이 나무 아래로 돌아서 들어갑시다.
예, 저기 세워놓고 들어오는 거 이제.
나무들도 다 크고 뭐 잘 해놨네.
무슨 꽃이 폈다고 진 건가. 나무가
잎이 바래졌어요.
똑같은 잎이 아니고 꽃이야, 꽃. 꽃이 열매로 된 거 다르잖아, 모양이.
이거? 그런가?
어.
가을이 돼서, 아, 열매인가 보다. 열매네. 이름 모를 열매가 이렇게 나무랑 같이. 근데 엄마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어갖고 복을 받아서 <laughs> 자식하고 같이 이렇게 여행도 오고.
엄마가 무슨 착해, 안 착해.
착하고 복을 받아요. 엄마는 복 받는 사람이야. 복 받는 사람.
쉐라톤 호텔도 크게, 길게 건물이 크네.
그치.
어.
어제 저기 안에도 들어가 봤는데,
쉐라톤 호텔도?
아주 저기도 입구에 잘 해놨더라고. 세라톤. 조용하니 아주 그냥 좋잖아. 공기도 좋고 깔끔하고.
저리 들어가서 저리 가.
동남아는 조경도 잘 돼 있고 호텔도 아주 좋고 괜찮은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응. 응. 동남아?
너무 더우니까 나는 그냥 이런 가을 날씨나 봄 가을 날씨를 좋아하는데 계속 겨울 날씨니까는 별로 안 좋아.
응, 그렇지. 응, 차가워.
아, 계속 여름 날씨여서 안 좋아.
여름날 막 끈끈하고, 아이고, 땀 흘려.
그러니까 뭐 1년 내내 여름이니까 그게 안 좋아.
물가 싸고 뭐, 저런 호텔은 좋고 그래서 좋은데.
기후가. 나는 이런 기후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다 그러지. 춥지도.
<laughs> 아, 그게 다 그래?
<laughs>
아, 나만 그런 게 아니나? 그늘로 갑시다, 엄마. 난 얼굴 코팅해놨지만 엄마는 코팅 안 했으니까 그늘로 가지. 어젯밤에 걸은 데가 여기야.
어디 그런 데가.
이렇게 걸어서 어젯밤에.
여기?
응.
여기는 뭔 건물이야? 여기도 호텔인가?
네.
건물인데 무슨,
여기 우리 호텔에 여기가.
그런데,
우리 잔 데가 요쯤에 하나 있어. 여기 돌아서 간 데가 우리 방이야.
우리 저쪽이 아니고?
이쪽이야. 어제도 여기로 들어갔어요. 밤에도. 똑같은 저 앞에 있어요.
네 차 어디가 있는지, 네 차 어디가 없네. 여기 있어?
딱 잘 보여요.
이렇게 일로 푸른 숲으로 잔디를 한번 걸어봅시다. 우리 어머니 뭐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에이, 무슨 노래 불러.
아빠는 잘하시던데?
그거, 아니, 이제 늙으니까 안 나오더라고. 소리도 그전에 난 작년까지만 나왔는데, 작년까지, 그러니까 재작년인가도 나왔는데 지금 안 나오더라고.
작년까지 나왔어? 응. 응. 아니 근데 올해 뭐 연습한 거 있다면서
그런 게 잘 못하지.
연습한 거 한번 불러봐.
어떻게 연습하고서 한 번, 한두 번 하고 나와.
<laughs> 예, 기억나는 부분만 짧게 불러.
<laughs> 몰라, 아직 하나.
그래? 엄마 옛날에 어릴 때 그 비목인가 노래 성악 그거 잘했어.
아니, 젊었을 때는 그지.
응, 막 집에서 맨날 부르시던데.
젊었을 때.
응.
좋아하니까 부른 거지, 노래 좋아하니까.
응, 노래책 보고 막 부르시더라고.
응.
기억력 좋지?
어.
싹 다 기억하고 있어요, 어머니. <laughs>
<laughs>
엄마가 내 꿀밤 때린 것도 기억하고 있어.
그래?
응. 꿀밤 한 번도 안 때렸어. 그러니까 이 중에 우리 호텔방 있어요. 이 중에 하나야.
그 중에?
어. 저건가 보다.
어디, 여기?
요거 조금 열어놓은 거.
요거?
아, 이 옆에 건가 보다. 응, 요거 문을 조금 열어놨거든.
어.
응.
저 의자만 놓고 문도 안 열린 거 뭐지, 저게?
응.
모양으로 완전히?
응. 그 위험하니까 저거 하려고 했나 봐.
뭐.
그 보안을 위해서. 어저께 엄마가 이쁘다고 한 꽃들 이 꽃 보고 이쁘다고 하시더라고.
밤에 진짜 이쁘든지, 역시 좀 낮에 되니까 좀 비를 맞아서, 그 물 맞아서.
응, 별로야?
좀 근데 색깔도 너무 이쁘긴.
색깔 이뻐? 가까이서 보세요, 엄마. 한번 좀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
만져봐.
안 만지? 그냥 눈으로만 봐도.
그래?
만지면 쟤네들이 싫다고 그래.
그래. 아이고, 마음이 아주 그냥 너무 좋으시네. 쟤네가 싫어갖고 안 만진 거야? 요거는 어젯밤에 또 봤던 하얀 꽃.
요거, 하얀 것도 이쁘잖아.
있다. 이뻐? 하얀 꽃도 가까이서 보세요.
그럼 이뻐. 이것도 꽃은 이뻐.
그래.
색깔이 이뻐. 자연이라서 너무 색깔이 사람은 저 색을 못 내지.
응. 응, 아니, 여기가 은근히 아주 그냥 고즈넉하니 좋네요. 조용하니 아주 그냥,
저 위에 있는 꽃도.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아주 좋아요, 엄마.
아까 우리 어디 갔나 갔나?
열로 나왔어요.
여기 아니고?
네, 여기.
응.
이제 내 차에서 선크림 갖다 드릴게.
뭐 이렇게 차이 같지 말고.
모자하고. 이따가.
응.
근데 밖에 잠깐, 응, 가서.
알았어. 이제 가면 갖고 오든지 이만.
아니, 그럼 이따가 갖고 올게.
응.
저기 뭐야? 어? 벌써 여기가 왔나?
별로 청소하네.